누르세요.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삼 일 저녁 어, 또 이렇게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귀한 발걸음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특별히 또 영상으로 또 함께 말씀을 나누고 힘을 얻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이 말씀 나눌 때에 우리 가운데 깨달음과 은혜가 있게 하시고 말씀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녹화 눌렀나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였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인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마침 어린이날입니다. 어, 좋은 시간을 보내고 계셨습니까? 어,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가는 것에 있어서 가장 축복은 건강하게 자라는 것인 줄로 압니다. 어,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영적으로도 건강한 그런 자녀들의 축복이 여러분 가정 가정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그 몸 자체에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면역력과 회복력입니다.
공기나 음식이나 그 외의 접촉을 통해서 들어오는 웬만한 질병이나 여러 가지 균들을 스스로 물리치고 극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면역력과 또 회복력이죠. 코로나십구도 특히 조심해야 될 사람은 이 면역력이 약한 사람, 또 회복력이 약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면역력이 약해지고 회복력이 약해지면 병에 잘 걸리죠. 가장 극단적인 증상이 우리가 많이 들어서 익숙한 에이즈입니다. 어, 에이즈를 후천력, 후천적 면역 결핍증이다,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다 라고 그렇게, 어, 풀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혈액과 체액에 의해서 전파되는 감염성 질환인데, 이 질병은 뭐냐 하면 몸에, 어, 면역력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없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에이즈에 감염이 되면 우리 몸에 있는 면역 세포들이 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파괴가 되어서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어지고 각종 감염성 질환과 종양이 발병을 하는데, 그래서 아주 작은 병에 걸렸더라도, 어, 아주 치명적인 병이 되어서, 어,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런 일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 병이죠. 이렇게 살벌하고 우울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육신의 건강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건강도 아주 중요한데요. 특별히 영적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면역력과 회복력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나이가 들면 육신의 건강은 약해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고 회복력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십구 예방주사를, 백신 주사를 맞는 것에도 우선을 두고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나이가 많은 연로하신 분들을 우선으로 두고 있죠. 왜? 이분들의 면역력이 떨어지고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젊었을 때야 뭐 아주 피곤하고 뭐 며칠 밤을 새도 박카스 한 병 먹으면 그냥 거뜬하게 일어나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 다닐 때는 좀 컨디션이 안 좋다 싶으면은 집에서 가지고 온 꿀 한 숟가락 먹고 학교 가면 그냥 뭐 그날 하루 그냥 괜찮았습니다. 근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죠. 뭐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나이 들면서 다 느끼는 그런, 어, 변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영적인 건강이 좋-, 어, 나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영적인 면역력, 영적인 회복력은 오히려 신앙, 신앙생활을 잘하면 신앙생활의 연수가 오래될수록에 면역력과 회복력을 더 건강하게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오늘 본문의 솔로몬의 경우에는 그렇지 못하죠. 솔로몬의 경우에는 세계 역사를 통틀어서 그렇게 부귀영화를 누리고 강성한 나라를 이루었던 그런 왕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사십 년 통치의 말년으로 갈수록에 그의 대적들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열왕기상 십일 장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에돔 사람 하닷이 남쪽의 애굽의 힘을 얻고 솔로몬을 위협하는 존재로 급부상을 합니다. 남쪽에 에돔 사람 하닷이 있었다면 북쪽에는 수리아 사람 르손이 솔로몬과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그러한 세력으로 솔로몬을 위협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집니다. 남과 북 나라의 위험이 이 두 사람에 의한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고 있었다면 나라 안에 솔로몬을 위협하는 세력들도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십일 장에 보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소개되고 있는데 바로 대표적인 사람이죠. 원래 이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신복이었던 느밧이라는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이 솔로몬의 신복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솔로몬이 이 여로보암에게 여러 가지 솔로몬이 건축하는 일에 책임자로서 그를 세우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가 상당히 능력이 있고 또 솔로몬에게 충성을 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여로보암에게 보내시죠. 그래서 여로보암 앞에서 이 아히야 선지자가 새 옷을 입고 왔는데 그 새 옷을 열두 조각으로 자릅니다. 그러더니 그 중에 열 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취하라라는 거예요. 참 이게 좀 당황스러운 일이죠. 여로보암이 이 당황스러워하고 있을 때에 이 선지자 아히야가 하는 이야기가 이 열두 조각으로 나누어진 이 옷은 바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의미하는 것이고, 너에게 열, 열 조각을 취하라는 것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열두 지파 가운데에 열 지파를 너에게 붙여줄 것이다 라고 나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네가 앞으로 솔로몬이 죽고 나면 이 열 지파를 이끄는 왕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내용의 예언의 말씀을 이제 이 여로보암에게 전달하게 되어집니다. 어, 그렇게 되었을 때 이 일이 또 누구에게도 알려졌냐면 솔로몬에게도 알려졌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알려지면서 이 솔로몬이 이제 여로보암을 핍박하게 되어지고 여로보암은 애굽으로 도망을 하게 되어집니다. 원래는 충직했던 신하가 이제는 죽을 때까지 신경이 쓰이는 그러한 어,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어, 실제로 이제 결국 솔로몬이 죽고 난 뒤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에 아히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한 열 지파가 북이스라엘로, 그리고 남은 두 지파가 이 르호보암을 중심으로 해서 어, 남유다로 나라가 둘로 나뉘어지게 되어지는데, 이것을 이미 솔로몬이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소문만 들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솔로몬이 직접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 경고로 들은 말씀이 오늘 우리가 보았던 본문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의 원인이 어디 있었느냐? 솔로몬에게 영적인 면역력과 회복력이 약해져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열왕기 십일 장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솔로몬이 세 번째로 하나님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미 솔로몬이 두 번 하나님을 직접 대면한 적이 있었어요. 어, 왕이 되고 나서 일천 번제를 드렸을 때에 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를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해 주셨죠. 두 번째는 성전을 봉헌할 때에 어, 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성전 가운데 빽빽한 <coughs> 구름으로 임재하셨던 그런 하나님이시죠. 어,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만나셨을 때는 조금 축복도 하시지만 또 당부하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도 하셨어요. 나를 떠나지 말고 내 율례를 잘 지키면서 내 곁에 머물러 있어라. 이 성전을 허락한 것은 바로 그것 때문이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셨죠. 근데 오늘 세 번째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내용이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추측을 하건대 이 세 번째는 솔로몬이 하나님께 나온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오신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오셨으니 이게 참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 아쉽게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 지금 솔로몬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일천 명의 부인과 결혼을 했어요. 여러분, 이 결혼의 목적이 어떤 목적이었느냐? 평화를 위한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정략 결혼이었다는 거죠. 솔로몬을 대적할 만한 사람들, 대적할 나라들과 함께 사돈지간을 맺어서 결혼을 해서 이제는 솔로몬이 그들이 반란을 일으키거나 그들이 솔로몬을 괴롭게 하지 않기 위해서 쓴 방법이 바로 이 정략 결혼의 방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이 정략 결혼 때문에 이 천 명의 부인들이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원래부터 섬기고 있었던 우상들을 몰래 몰래 섬기기 시작을 한 것이 나중에는 누구까지 우상을 섬기게 되었냐면 솔로몬까지 우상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앞전에 두 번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솔로몬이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였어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찾아온 경우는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을 찾아왔었다라는 것입니다. 축복이 경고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경고가 징계로 진행이 되는 그러한 솔로몬이 하나님을 만나는 이 세 번의 그러한 어, 모습을 통해서 비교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처음 왕이 되었을 때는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솔로몬입니다. 성전을 지었을 때에는 이미 부귀와 영화와 명성과 그리고 수많은 부인들을 가졌던 솔로몬에게는 이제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세 번째 만났을 때는 그가 이미 영적인 면역력, 영적인 회복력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치 병원에서 사형 선고를 받는 것처럼 이제 소망이 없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징계하실 것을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세월이 지나면 우리 육신은 면역력을 잃게 되어지고 또 회복력이 약해집니다. 어, 정말 나이가 들면 재채기 하는 것도 조심해야 돼요. 우리 할머니들이나 할아버지들 가운데는 이 뼈에 있는 이 칼슘이 다 빠져나가서 골다공증에 걸리게 되어지면은 기침을 세게 하다가 갈비뼈가 부러지는 그런 경우들도 있는 거예요. 육신은 그렇게 연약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솔로몬이 이런 모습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세월이 지나면서 그는 영적인 면역력과 회복력이 약해지고 또 그 약해진 그 결과로서 이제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영적인 면역력과 회복력이 이것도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금 제자리로 둘 수 있고 강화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 방법은 무엇이냐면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 이것이 면역력과 회복력을 다시 회복시키고 강화하는 방법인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무엇이 함께 동반되어야 되겠습니까? 회개의 과정이 동반이 되어야 되겠죠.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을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솔로몬에게 나타나신 것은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징계의 내용을 봐도 그렇습니다. 어, 솔로몬에게 왕위를 빼앗을 것 같으면 당장에 빼앗으면 될 것인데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너의 아버지 다윗하고 약속한 것을 기억해서 네가 왕 살아있는 날들 가운데는 너에게 왕위를 보장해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건 무슨 말이에요? 아직 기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기다가 여로보암의 소식을 들었을 때에 분명히 이제 어, 열 개의 지파가 여로보암에게 이게 붙어지겠지만은, 그러나 어, 두 지파는 솔로몬과 함께 있게 될 것이고 솔로몬의 후손들과 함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이 약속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솔로몬에게 무엇을 말씀하신 거예요? 아직까지 시간이 있다. 아직까지 기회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쉬운 것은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을 말씀하실 때에 딱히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잘못하고 돌이켰다는 그러한 언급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아버지 다윗보다는 그 앞에 다윗 왕 앞에 사울 왕의 모습과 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 사울 왕이 어떻습니까? 선지자 사무엘에게 징, 어, 책망을 받았을 때에 그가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자기 자신은 잘했다고 그렇게 합리화시키면서 오히려 이제 새로 기름 부음 받았다는 다윗의 소문을 알고 다윗을 알고 다윗을 핍박하는 그런 사울 왕의 모습을 보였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솔로몬이 그랬다는 겁니다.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열 지파를 붙여주시겠다라는 그러한 선지자 아히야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그가 회개의 기회를 삼지 않고 오히려 마치 사울이 다윗을 핍박을 했던 것처럼 그가 또 누구를 핍박을 했다는 겁니까? 여로보암을 핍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열왕기서 말씀을 새벽기도 시간과 또 수요일 예배 시간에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요. 열왕기서가 기록되어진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은 무엇이냐면 이제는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이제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강력한 경고의 말씀으로 주신 것이 바로 이 열왕기서다라는 것이죠. 학자들은 이야기할 때 이 열왕기서를 기록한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면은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 주일에도 제가 예레미야 선지자 이야기를 주일낮에 잠깐 했었는데요. 여러분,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별명이 뭐라는 거예요? 눈물의 선지자라는 거예요. 왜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의 선지자냐? 이 열왕기서뿐만 아니라 그가 쓴 또 예언의 말씀이 있어. 그 몸에 선지서 말씀이 있어요. 예레미야 애가와 예레미야서예요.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아서 이 면역력과 영적인 면역력과 회복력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디로 끌려갈 판이라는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이거 보세요. 북이스라엘이 왜 망했습니까? 오늘 우리가 지금 남유다가로 지금 존속해서 있기는 하지만은 남유다가 잘 될 때는 어떤 때였고 잘 안 될 때는 언제였습니까? 그리고 솔로몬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솔로몬의 이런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으면서도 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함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영적인 면역력과 회복력을 잃어버리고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이 아닙니까? 예레미야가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말씀을 기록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고 백성들이 어떻게 하기를 바랬을까요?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들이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예레미야에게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직접 찾아가서 네가 왜 이렇게 했느냐? 어? 처음에는 축복의, 축복, 축복의 말씀을 받았던 솔로몬이 이제는 경고의 말씀을 듣더니 이제는 징계를 받는 입장까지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쉽고 안타까웠겠어요. 열왕기서에 보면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많은 양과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다가 한때는 이렇게 강한 나라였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면역력과 회복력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솔로몬의 이야기에 기록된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이 유다 백성들에게만 주어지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좀 돌아, 돌아보면서 나는 오늘 지금 영적인 면역력과 회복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를 돌이켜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면역력, 회복력. 여러분, 우리는 육신의 건강에는 얼마나 예민합니까? 그러나 영적인 건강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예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해야 돼요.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에 더 하나님 앞에 민감하고 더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고 그런 성숙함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나는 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가? 면역력과 회복력을 이야기할 때에 영적인 면역력과 회복력은 나이를 핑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상황을 핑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솔로몬의 경우를 보면 오히려 이전보다 더 상황이 좋아지고 더 편안해졌을 때에 이 면역력과 회복력이 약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교훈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영적인 면역력을 가지게 해주십시오. 영적으로 회복하는 능력을 가지게 해주십시오. 다른 방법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회개하는 것입니다. 이 마음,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잠깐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도 건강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관심이 육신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에도 우리의 관심이 있어야 하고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할 줄로 압니다. 우리 성도들 영적인 면역력과 회복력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완전하게 살 수는 없지만 그러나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하여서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기를 힘쓰며 애쓰게 하시고, 아버지 그래서 우리 가운데 죄가 틈타고 악한 생각이 틈을 타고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영적인 공격이 있을 때에 면역력을 가지게 하시고 또 때로는 다 넘어졌을 때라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의 능력을 가지는 우리 건강한 시은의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어린이날 우리 아이들을 생각합니다. 아버지, 코로나십구 상황 가운데에 아직까지 정말 양육받아야 되고 더 자라가야 될 우리 어린 학생들, 아버지 하나님, 제대로 교육받지 못하고 제대로 예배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더 강하게 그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소원합니다. 어린 유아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시은의 성도들 질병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회복력과 면역력을 가지게 하시고 또 영적인 면역력과 회복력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업터와 직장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늘 주와 함께 주와 가까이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